네, 오늘 제목은요, 어, 이삼칠 오천 종족에게 전한 언약, 에스더라는 제목입니다. 에스더라는 인물에 대해서 오늘 들을 거예요. 다민이는 오늘 처음 듣는데, 에스더는 누구냐면 여자인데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여왕이었어요. 여왕. 그러니까 왕후였죠, 왕후. 그래서 어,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었어요. 그 왕, 왕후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성경 구절 먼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사 장인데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스, 같이, 같이 읽어야 돼요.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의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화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이 페르시아 이 왕이 아하수에로 왕인데 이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찾아가잖아요. 그럼 바로 사형당하는 거예요. 근데 가서도 왕이 이렇게 금홀을 들면 사는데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안 들면 무조건 죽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찾아가겠어요? 찾아가면 무조건 죽인다는데. 그러니까 이 무서워가지고 에스더가 왕한테, 왕이 나를 지금 삼십 일 동안 안 불렀다. 한 달 동안. 근데 내가 지금 어떻게 가겠냐. 나 죽을지도 모르는데. 근데 네가 가서 왕한테 말해야 된다 이거예요. 모르드개는. 모르드개가 삼촌이거든. 에스더는요, 페르시아 사람이 아니고 예, 이스라엘 사람인데 바벨론에 포로되어 갔다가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 왕국이 세워졌어요. 그래서 그 페르시아 왕국에 에스더가 왕비가 된 거예요. 네. 오늘은 이제 마이클 잭슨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좀 전화기를 좀 꺼주세요. 네. 마이클 잭슨인데요.
네, 안 나와.
오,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이 어, 엄청나게 앨범 많이 마-, 만듭니다. 앞에 다 지워졌는데.
화려하지.
어, 솔로 앨범, 특히 Off the Wall이라는 이 앨범은요, 빌보드 차트의 세계 삼 위, 이백 위에서 삼 위를 했고 알앤비에서 일 위를 차지했어요. 십육 주간. 그래서 이 마이클 잭슨 뭐 뮤지컬도 나오고, 어, 음악이 다른 분야를 정복할 수 있다는 게 마이클 잭슨인데 처음 나왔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 음악에 나왔는데 영화도 나오고 장난감도 나오고 뭐 다 나오는 거예요, 이게. 마이클 잭슨에 대한 관련돼 있는 뭐 쇼파도 나오고 뭐, 뭐 베개도 나오고 이런 거 있잖아요. 한번 이제 파급 효과가 이렇게 크구나, 이걸 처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앨범 Rock With You, 여기서 또 일 위를 달성합니다. 빌보드 차트 일 위. 현재는 일 위가 누구예요? 우리나라 가수죠. 네, 현재 일 위는 빌보드 차트 일 위. 그, 도, 네.
슈파노바였나?
어?
슈파노바였나?
슈퍼노바도 되겠는데 그 말고 남자 그룹 있잖아. 내가, 내가 너무 내가 안 봐가지고 까먹었네.
나.
여기 있는 사람 다 <laughs> 흐름을 안 타니까. 네, 그 상식인데 우리는 다 모르고 있어요.
진짜.
어쨌든, 어쨌든 그랬다는 거. 이 사람이 싱글에서 또 탑 텐을, 이때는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심했어요. 근데 그 인종차별에 대해서 극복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맨 처음에는 일 등을 해도 일 등이 아니라 자꾸 이제 평판이 안 좋고 해봤자 흑인인데 뭐 이러면서.